아! 안녕. 수집품, 시작, 강화, 업적, 크레딧. 파원 목록이 뭐지? 힘, 감호, 최대 체력, 회복, 쿨 타임 범위. 일단 한 판 해보자. 안토니오, 이멜다. 아, 내가 지금 영원이구나. 그럼 무조건 이걸로 해야 되네. 10레벨당 10%의 추가 데미지 추가? 30분까지 버티면 클리어? 오케이. 오, 뭐야? 레벨업. 보호막이 생성됩니다. 머리 위로 도끼를 던져 공격합니다. 성수 좋다고? 진짜로? 믿고 오오오. 아, 그래? 오, 좋네. 오, 또 레벨업 했어. 나이프. 바라보는 방향으로 칼날을 발사합니다. 성경. 캐릭터 수위를 도는 책을 생성합니다. 짧은 delay가 있습니다. 수위를, 아, 주위를 도는. 아, 이건 쉴드 같은 거네. 멀게 쓰는 보호막 생성. 근데 내가 봐도 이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럼 이게 낫지. 오, 씨. 오! 보물, 보물! 뭐야, 뭐 클릭해야 돼? 뭐야, 뭐 클릭해야 돼? 오, 뭔가 나왔어. 아, 기다리면 돼. 와, 이거 시간 근데 왜 갈려나간다는지 알겠다. 시간 왜 갈려나간다는지 알겠다. 안 당한다, 박쥐 녀석들아. 나 쉽게 끝난 녀석 아니야. 내가 또 이런 게임은 좀 한다니까. 오, 뭐야, 이건 왜 세 줄이야? 오! 성경 두 개에 이거 성수 하나 개 잘 나왔는데? 아, 잭팟이야? 아, 세 개 주거나 다섯 개 주는 경우도 있어. 뭐야, 이거? 이거 살짝 스토프 그거 아닌가? 아, 전체 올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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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쉽게 끝난 녀석 아니야. 타이머 스토프. <laughs> 뱀파이어 서바이벌 조합 티어?
아, 이게 비둘기야. 야, 이 새끼 사람 없는 데만 쏘는데? 미친놈임? 야, 씨발. 아따, 비둘기 돌아버려. 돌아버려. 하, 존나 어렵네. 야, 근데 이거 강화는 뭐 하는 게 좋을까? 자석이 마음 편해? 자석, 아, 이거 사는 게 좋다 이거잖아. 아, 템을 빨아들여. 그러면 내가 일부러 힘들게 그 컨트롤을 할 필요가 없네. 도서관 아까 쉽다고 했으니까 도서관 해봐야지. 아, 이렇게 맵 선택이 되는구나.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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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고, 아이고, 살았다. 아! 응? 오. 아니, 왜 처음부터 저런 게 나오냐고. 아, 씨. 죽여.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좋은 거 아니야? 이게 성경이야? 아, 화염구야? 아, 뭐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 이제 성경 떠주면 돼. 이거 박쥐, 박쥐, 박쥐. 박쥐, 박쥐. 오! 개 좋은데? <gasps> 야, 화염구 딜봐, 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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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떴다. 오! 오, 성경 뭐야? 야, 마늘보다 좋다. 마늘보다 좋아. 마늘보다 좋아. 야! 야, 이거 여기 이제 이러고 있으면 되네. 여기 이러고 가만히 있어도 되겠다, 야. 어? 오케이. 십자가 무한. 제발 십자가 떠주자. 십자가 떠주자. 십자가 뜰 때 됐다잉. 십자가 뜰 때 됐다잉. 십자가 뜨자. 십자가 뜨자. 뜬 건가? 아, 떴구만. 오, 됐어, 됐어. 됐어. 상자 하나 더 있어. 상자 하나 더 있어. 이건 천천히 단검으로 먹자. 단검 먹고 가자. 단검이, 아유, 많이 남았네. 오, 저기, 아! 화염방사기! 아! 이게 지금 나오네요. 이게 먹어지네. 아, 이게 지금 먹어지네. 아, 야발.
와, 방금 잠깐 멈췄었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오, 보스가 왜 와? 보스가 왜 와! 다시 가보자. 제발, 제발, 비둘기, 비둘기. 아! 오, 업그레이드야! 아, 이거 업그레이드가 이거 굳이 full up을 안 해도 되는구나. 아, 난 무조건 full up을 해야 되는 줄 알았어. 비둘기 뜨자. 미친놈. 오! 잭팟? 잭팟? 이게 오! 잭팟! <laughs> 잭팟 나이스! 아, 비둘기가 어떻게 하나밖에 안 뜨냐. 오케이! 붉은 심장 떴다. 오케이! 마늘 업그레이드 가보자. 마늘 업그레이드까지. 오케이. 됐다. 이제 나 안 죽는다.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아, 그치. 아끼는 거 알지. 그거. 오, 뭐야! 나이스! 준잭팟 떴다. 준잭팟. 오케이, 나 떴다. 다 죽었어, 이제, 이씨. 와! 나 개쩌네. 야, 나 개사기네. 와, 나 여기서 이러고만 있으면 되는데, 그냥? 잠깐만, 나 채팅 못 봐, 채팅 못 봐. 아! 될 줄 알았어. 29분 깬다고? 아, 오바지. 얘야, 원래 인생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아, 그러고 보니까 투사체 증가 반지도 안 나와. 와, 따마, 나오는 거 뒤지게 없네. 제발 떠줘. 어, 떠줘! 떠줘! 하, 존나 안 나오네. 아, 이제 솔직히 한번 떠줄만 하다.
You serious?
아, 씨발. 여기 절로 나오네. 아, 성경 1렙인데 이렇게 떠다니는 건 뭔데? 아, 저 비둘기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잖아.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아, 최강 성경 됐다. 최강 성경 완성이다. 된다, 된다. 나 채팅 못 봐. 나 지금 채팅 못 봐. 지금 채팅 못 봐. 클리어하자, 클리어하자. 와! 아, 그래. 그래도 오늘 클리어는 했다. 2초나 버텼어. 젠장. 와, 그래도 깨긴 했다.
Sometimes.